이웃님들 그간 안녕하셨지요? 다육사랑 현희입니다.
다육맘님들께서 기다리시던 어, 설레이는 가을이 왔습니다. 이제 슬슬 다육맘님들 몸도 마음도 바빠지시기 시작할 거예요. 분갈이도 해줘야 되고 여름에 아, 지친 녀석들, 병든 녀석들 치료도 해줘야 하고 또 새로운 아이들도 또 눈에 콕 들어오는 아이가 많을 거고요. 이제 곧 명절이라 아, 몸도 많이 바쁠 거라 생각합니다. 여름 요 아이들 보면서 그동안 힘들었던 거 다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은요, 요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좀더 예쁘게, 좀더 빨리 물들 수 있는지 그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햇빛이에요. 어, 햇볕이 어, 하루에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최하 다섯 시간 이상은 비춰줘야 하고요. 아, 저희 집은 서양인데다가 음, 베란다가 작아서 어, 조금 아이들이 햇볕이 많이 부족해요. 한 시쯤부터 볕이 들기 시작해서 한 다섯 시 반, 여섯 시까지 햇볕이 들기는 하는데 아, 전체적으로 쫙 들어오는 게 아니고 어, 서서히 방향을 틀어가면서 볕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 이 아이들이 아마 햇볕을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 이상은 못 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엘이디 등을 어, 많이 설치를 해 주었답니다. 어, 첫째로 햇볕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요, 어, 일교차가 있어야 합니다. 밤, 낮의 온도차가 십 도 이상 나주어야 요 아이들이 예쁘게 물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수분이에요. 어, 저희가 가을이 되면 아, 물론 처, 어, 처음부터 과도한 물을 주면 안 되겠지만 아, 일 차 이십 퍼센트, 이 차 오십 퍼센트 이상, 어, 삼 차쯤 되면 물을 듬뿍 주어도 아, 이십오 도가 넘지 않기 때문에 쉽게 무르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아, 요 아이들이 수분이 필요해요. 그런데 보통 저희가 물을 주게 되면 선풍기를 틀어서 말려주게 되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어, 수분이 다 날아가고 잎장에 있는 수분들이 다 날아가서 색깔이 예쁘게 물드는데 또 아, 모양이 예쁘고 통통하게 잡아지지 않아서 도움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음, 스프레이를 해줍니다. 아, 스프레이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해줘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요, 이엠, 아, 이엠은 동사무소 가면 얼마든지 공짜로 가져올 수 있어요. 그거, 어, 희석한 물과 그다음에 소주, 소주와 아, 칼슘 영양제, 다른 영양제도 상관없고요. 또 이엠 대신 목초액 쓰시는 분도 간혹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요거를 아, 일 리터, 일 리터죠? 일 리터짜리 어, 스프레이 병에다 티스푼으로 하나씩 하나씩 넣어서 섞어서 어, 공중 스프레이를 해줍니다. 언제 해주냐면은요, 밤에 잠자기 전에 한 열 시, 어, 조금 늦었을 때는 열한 시, 그 시간쯤에 어, 공중으로 아이들 그 얼굴 입장에다가 스프레이를 해주게 되면 어, 아이들이 과습해서 무를 수가 있어요. 어, 공중으로 스프레이를 해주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이 아이들이 물을 어, 들게 하려면 약간의 수분이 필요합니다. 어, 이렇게 메말라 있으면 곱게 물들기가 힘들다고 해요. 약간의 수분이 필요한데 공중 습도를 이용해서 수분을 빨아들일 수 있게 어, 하늘로 공중으로 스프레이를 해주고요. 어, 스프레이를 해주게 되면 온도차가 저녁이기 때문에 조금 더 내려간다고 합니다. 어, 물을 뿌려주게 되면 어, 마치 서리 내리듯이 이 아이들이 어, 잎장에 살짝 물기가 어, 공중에 떠 있는 어, 습도를 잡아당겨서 약간 서리 내린 듯이 어, 안, 내려앉는다고 해요. 그러면 이 아이들이 어, 단풍 들게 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잠자기 전 한 열 시쯤 이렇게 공중 스프레이를 해줍니다. 작년 같은 경우 저는 영하 이 도 정도 되는 때까지 어, 베란다 문을 열어놨었어요. 그래도 그렇게 아이들이 쉽게 얼지 않더라고요. 어, 베란다 안이라서 그런지 음, 항상 이 온도계를, 온도계와 습도계를 날마다 보는데 영하 이 도 정도 되니까 조금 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 뽁뽁이로 붙여주고 아, 창문 가려주고 했었습니다. 많이 영하 뭐 십몇 도 갈 때는 뽁뽁이로 덮어주기도 했어요. 살짝 덮어주기도 하고 했습니다. 이 방법이 괜찮은 것 같아요. 초보맘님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점점 예뻐지는 요 아이들 아, 바라볼수록 사랑스럽고 어, 하루에 눈을 열 번을 맞춰도 싫증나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에요.
톱스는 저도 올해 처음 키워봤는데요. 어, 나름 매력있고 귀엽고 앙증맞습니다. 어, 햇볕이 많이 드는 곳에서는 벌써 꽃들이 다 올라왔더라고요. 근데 아직 저희 집은 요렇게 꽃대가 올라오려고 가운데 살짝살짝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처음이라 그런지 예쁘게는 지금 못 키우고 있어요. 다른 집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약간 웃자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예쁜 꽃을 필 거예요.
화이트 그리니 아이들도 이렇게 살짝 큰 잎장이 약간 붉게지면서, 어, 붉어지면서 조금씩 물이 들어갑니다. 에듈레스 요 아이들도, 어, 끝잎장이 꼭지점을 찍으면서 점점, 어, 깊이 색깔이 나기 시작했어요. 요 아이들 어저께 삼 차 물을 주었습니다. 일 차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가장자리로 주었고요. 이 차는 한 오륙십 퍼센트 정도, 한 삼분의 이 정도, 어, 물이 뿌리까지, 어, 물이 젖도록 주었고요. 어제는, 어, 샤워기로 뺑 돌려서 한 두 번, 두 차례 물을 주었기 때문에, 아, 거의 뿌리까지, 아, 물을 흡수했을 거라 봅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이들이, 아, 잎장이 활짝 펴지고, 아, 통통해졌어요. 아, 그런데 물을 과도하게 주면 아이들 물드는데 약간은 방해가 된다고 합니다. 아, 그래도 가을이니까, 아, 한두 번쯤은 흠뻑 물을 주어야 되겠지요.
걸이대 아이들도 이렇게 물이, 어, 살짝 살짝 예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걸이대를 내놓지 말라고 했는데, 어, 햇볕이 너무 부족한 아이들, 어, 살짝 한 며칠만이라도 이렇게 햇볕을 보여주려고 제가 살짝 내놨어요. 뭐라고 하면 다시 들여놓아야 될 것 같습니다. 밖에다 이렇게 하나 해놨고요. 또 안쪽으로도 이렇게 걸이대를 놔서 아이들 햇볕을 한 네다섯 시간은 당분간 볼 것 같습니다.
창 종류 아이들은 모두 거실로 나와 있어요. 베란다가 좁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모두 거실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창 종류 아이들도 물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런데 저희가, 어, 거실 문을 밤에 열어놔야 하는데, 어, 저희가 거실에서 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창문을 닫게 돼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어, 밤에 일교차를 그렇게, 어, 많이는 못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심을 하다가, 아, 키핑장으로 다시 들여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농장 아이들, 어, 농장으로 가기 전에, 어, 맡겨놨던 키핑장에 다시 들어가기로 약속돼 있고요. 어, 모두 옮겨놓고, 어, 여러분한테 이사한 후에, 아, 이 아이들 또 자리 잡는 모습, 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아이들 이렇게 조금씩 물들어가고 예뻐지고 있어요. 아, 이렇게 레드 에보니도 카시오 적금도
이렇게 다 예뻐지고 있어요. 슈퍼클론도 있고요. 창종류 아이들이 좀더 햇볕을 많이 받고 건강하게 자라기를 기원합니다. 여름 내 어, 마음 졸이셨던 다육맘님들, 요 아이들 이제 예뻐지는 거 보시면서 어, 오늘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